나는 전북 U18 전지환이라고 해. 오늘 금호고 2대1로 이겨서 우승했는데 <laughs> 애들 인터뷰할게. 잘 나와야지 일단 팬들한테 인사.
안녕.
너 자기소개해야지 빨리.
나는 전북현대 U18 김창훈이라고 해.
오늘 네가 두 번째 결승골 넣어가지고 분위기가 완전히 살았는데 어떻게 생각해?
어, 어. 일단 운 좋게 거기서 잘 맞아가지고 슈팅 잘 맞아가지고 들어간 것 같고 팀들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뛰어줘가지고 우승을 한 것 같아. 화이팅!
오케이.
나는 전북 U18 10번 이규동이라고 해. 뭐 소감?
우승 소감.
우승 소감? 우승 우리가 그 전반기 리그, 아니 전반기 리그래. 그 백운기 때 아쉽게 8강에서 떨어져가지고 성적을 내야 했었는데 리그에서 좋은 성적 내가지고 정말 행복하고 비록 득점왕은 못했지만 괜찮아.
오케이. 우리 팀 최고 미모 짱.
아, 하면 안 된다고 그런 거.
아이 빨리. 아이, 자기소개해줘 먼저. 어차피 이거 편집됐어 저거.
안녕, 나는 전북 U18 문건우라고 해. 오늘 애들이 너무 열심히 잘 뛰어줘갖고 너무 행복하고 대회까지 우승해갖고 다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자.
오케이. 야, 2학년 없냐? 2학년.
나는 전북 U18 2학년 13번 문준혁이라고 해. 일단 형들 게임 많이 들어가서 많은 도움은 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형들이 열심히 해줘서 우승한 것 같고 다음 대회 준비 잘 해서 우승 계속했으면 좋겠어.
오케이. 아, 어디가 여기 다 찍혔어. 빨리 빨리 인터뷰 한 판 하자. 이제 1학년이지만 형들 우승하고 밑에서 다 잘 도와줬는데 우승 소감 자기소개 먼저 하고.
35번 김건우고 형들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아, 아니 끝? 인사해줘 인사. 아니 너가 인터뷰.
내가 해? <laughs> 일단 전북현대 28 강상윤이고 오늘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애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어.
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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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식적이잖아.
아니, 우승했는데 기쁘다는 말밖에 없잖아.
어?
니 뭐 안 기뻐?
어? 아니 근데 오늘 이제 우승하고 마지막 주장으로서 힘든
<laughs>
오케이.
일도 많았는데 소감 한마디.
오케이. 많이 힘들었지만 일단 전북현대 U18 주장 김레오라고 해.
자기소개 먼저.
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주위에서 친구들이랑 후배들이 많이 도와줘서 힘내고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우승해서 일단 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많은 우승하자. 오케이, 수고했다.
오케이, 레오 수고했어. 네, 이상 전북현대 U18 전지환이었습니다. 화이팅! 해줘야 돼, 오케이.